알비온 온라인의 꽃이 pvp라면 그 열매는 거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평생 동안 모든 마트, 전통시장을 다닌 횟수를 다 합쳐도 알비온 온라인에서 한 달간 시장 다닌 횟수를 넘기긴 힘들 텐데요. 그만큼 중요한 시장이 초보자에겐 꽤 어렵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구매, 판매는 알겠는데 이 요청서는 뭐고 이 그래프는 대체 뭔가 싶으실 텐데요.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알비온 온라인의 시장은 경매장이라기보단 주식거래소에 더 가까운 형태입니다. 일단 게임 화면 없이 봅시다. 여기 장인의 crossbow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삼 티어 석궁인데요. 나름 수학 얘기니까 철수와 영희를 불러냅시다. 철수는 이 석궁을 팔고 싶어 합니다. 철수가 보기에 이 석궁은 한 삼천사백 원에 팔면 적당할 듯 합니다. 그래서 나 삼천사백 원에 석궁 하나 팔겠소 하고 시장에 등록해 놓습니다. 영희가 시장에 옵니다. 영희는 석궁을 사고자 합니다. 영희가 보기에 자기는 사백삼십일 원 정도면 석궁을 사는데 기꺼이 지불할 듯 합니다. 그래서 시장에 나 사백삼십일 원에 석궁 하나 사겠소 하고 등록해 놓습니다. 알비온에서 이 상황을 해석하면 철수는 삼천사백 원에 판매 요청서를 작성한 상태이고 영희는 사백삼십일 원에 구매 요청서를 작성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뎃포드 시장을 이용하는 모든 철수와 영희들이 뎃포드 시장에 이렇게 다양한 요청서를 등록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두 사람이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는데 시세는 어떻게 결정될까요? 시세는 이 둘이 아니라 언젠가 나타날 마음 급한 놈이 결정합니다. 시장에 민수가 뛰어들어옵니다. 지금 길드원들이 파던 가자고 다 모여서 기다리는데 석궁이 없어서 빨리 석궁을 사가야 합니다. 시장을 보아하니 판다는 사람은 삼천사백 원 아니면 안 판다 하고 산다는 사람은 사백삼십일 원 아니면 안 산다고 버티고 있습니다. 아, 나도 영희처럼 기다리면 언젠가 사백삼십일 원에 살지도 모르는데 당장 사려면 열 배에 가까운 삼천사백 원을 철수에게 줘야 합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찰나 길드원들이 왜 안 오냐며 재촉합니다. 어쩔 수 없이 민수는 삼천사백 원에 석궁을 구매합니다. 시장에 미나가 뛰어들어옵니다. 지금 빨리 실버를 모아야 해서 수중에 있는 석궁을 팔아야 합니다. 암튼 시장을 보아하니 이러저러합니다. 아, 철수처럼 기다리면 언젠가 삼천사백 원에 팔지도 모르는데 당장 팔려면 십분의 일급인 사백삼십일 원에 팔아야 합니다. 하지만 당장 돈이 급해 어쩔 수 없이 사백삼십일 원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마음 급한 인간들이 시장에 방문하며 시세가 결정됩니다. 이렇게 거래된 내역은 밑에 그래프에 남아서 언제 몇 개가 얼마에 거래됐는지 상세하게 기록됩니다. 플레이어는 이를 통해 이 아이템의 대략적인 시세를 파악할 수 있고 가격이 평소보다 월등히 높거나 낮게 책정되어 있을 경우 거래를 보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판매, 구매, 판매 요청서, 구매 요청서의 메커니즘입니다. 이해하시기 어렵다면 그냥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구매, 말이 짧다, 마음이 급하다, 너가 팔고자 하는 가격에 지금 당장 사겠다, 손해, 구매 요청서, 말이 길다, 마음이 여유롭다, 내가 사고자 하는 가격에 천천히 사겠다, 이익, 판매, 말이 짧다, 마음이 급하다, 너가 사고자 하는 가격에 지금 당장 팔겠다, 손해, 판매 요청서, 말이 길다, 마음이 여유롭다, 내가 팔고자 하는 가격에 천천히 팔겠다.
이. 이렇다 보니 당장 필요하지 않으면 대부분 요청서의 형태로 시장에 등록합니다. 다만 시간적 여유가 있더라도 즉시 거래와 요청서 작성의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 경우 그냥 즉시 거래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만 제가 플레이해본 결과 대부분의 거래에서 팔 때는 판매 요청서의 형태로, 살 때는 구매의 형태로 이루어지는 듯 했습니다. 대체로 돈이 급한 경우보단 아이템을 빨리 사서 빨리 플레이하고 싶은 욕구가 크기 때문이죠. 사실 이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거래 형태입니다. 여러분 중에 마트 가셔서 손에 배추 한 포기 들고 나는 이걸 천 원에 사겠습니다. 판매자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하시는 분은 없겠죠. 요새 채소값이 비싸다던데. 암튼 대체로 요청서의 형태를 이용하시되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즉시 거래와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 싶으시면 즉시 구매, 즉시 판매를 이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로써 시장 가이드가 끝났습니다. 어서 가서 시장 경제의 달콤함을 많이 누리시길 바라며 알비온의 경제 시스템이 더 궁금하다 싶으시면 이어질 알비온 경제 이야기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모두 즐비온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